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다 감당하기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략하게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 제자들에게 지금 네 가지 복 그리고 네 가지 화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그리고 주린 자, 우는 자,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또 반대로 부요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그리고 칭찬받는 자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후반부에는 천국 백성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할 삶의 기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하시고 지침을 주고 계십니다. 핵심을 다 말하기는 어렵지만 한마디로 하자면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먼저 대접하라, 이렇게 가르쳐 주고 계시죠. 이것은 바로 세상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배치되고 다른 가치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세상과 하늘은 다르기 때문이죠. 오늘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하늘의 복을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 하늘의 복이 우리에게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잘 보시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과는 전혀 다른 이 삶의 기준을 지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먼저 그 하늘의 복을 받을, 그래서 받고 누릴 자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시는데, 가난한 자가 복이 있어서 하나님 나라를, 나라를 가지게 될 것이고, 또 주린 자는 복이 있어서 배부르게 될 것이고, 우는 자는 복이 있어서 웃게 될 것이고, 예수님 때문에 미움을 받고 욕먹고 악하다고 하며 버림, 버림받을 때 이것이 오히려 복이 있어서 하늘의 상이 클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언급한 이 축복, 예수님 때문에 미움받고 욕먹고 악하다, 그래 버림받을 때 축복이 있다, 복이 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듯이 이것은 어, 물리적 그리고 현세적 그런 것이 아니라 은유적인 것입니다. 비유로 말하는 것이죠. 여기 말하는 대로 예를 들면은 가난하다는 것이 재산이 없고 물질이 없어서 그런 가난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또 여기서 주리자는 것이 배가 고파가지고 굶주린다 이런 개념이 아니죠. 운다는 것이 슬픈 일이 있어서 우는 개념이 아니죠. 이것은 다분히 예, 영적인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가난이란 현세의 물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가난한 것입니까? 세상에 욕심이 없는 것이죠. 마음을 비운 것이죠. 그리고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죠. 그것이 없어서 굶주려 있고 그것을 사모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그렇게 겸손히 은혜를 사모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린 자 역시 어떤 물질적으로 배가 고파서 먹지 못해가지고 배고, 배고픔보다는 성령 충만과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그것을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을 이렇게 주렸다라고, 주린 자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 우는 것은 서러워서 우는 것이 아닙니다. 뭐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그래서 우는 것이 아니고 죄에 빠진 세상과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또 자신의 연약함과 허물과 죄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구원하시고 사랑하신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안타까워하고 우는 자들을 말합니다. 또 주님을 위해서 핍박받는 것, 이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신앙생활 한다는 이유만으로 손해를 보고 욕을 먹고 핍박을 받는 자가 하늘에 큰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게 복받는 자예요. 이 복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십삼 절에 뭐라고 얘기했죠? 그런 일이 벌어지는 날에, 그날에 너희는 기뻐하고 뛰놀라. 기뻐하고 뛰놀라, 이게 뭐죠? 좋아가지고 펄펄 펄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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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는 거예요. 이런 일이 생길 때 왜? 하늘에서 너희 상이 뭐하니라? 큼이니라. 이것은 세상이 주지 못하는 하나님께서 직접 주시는 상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변색되거나 퇴색되거나 없어지거나 가치가 상실되지 않습니다. 영원토록 보존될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우리의 보상이며 하나님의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것만 우리만 그랬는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구약 성경을 쭉 되돌라 훑어보면은 수많은 주의 종, 신실한 종이 다 똑같이 이런 일을 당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로 죽기도 했고, 옥에 갇히기도 했고, 굶주리기도 했고, 멸시천대 욕먹기는 대반사, 다반사고, 이런 수많은 일들을 당했지만 이 많은 주의 종들은 뭘 바라보고 살았는가? 세상의 위로와 세상의 가치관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실 위로와 하나님께서 주실 상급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사명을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오늘 예수님이 말한 대로 주리고 목마르고 울고 욕먹고 이런 삶을 끝까지 살아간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의 삶이자 우리 성도의 삶이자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반대로 하늘의 화를 받는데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네 가지 화에 대해서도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세상에, 세상으로부터 받는 화나, 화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화, 다시 말해서 심판이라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먼저 부요한 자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화가 있습니다. 배부른 자는 굶주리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웃는 자는 나중에 애통하며 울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자는 오히려 화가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이것도 역설입니다. 왜? 대부분 거짓일 때 사람들이 좋아하고 칭찬하기 때문이죠. 이건 역시 앞에서 말한 축복과 똑같이 영적인 의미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을 통해서 안심하고 재물을 통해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는 자들은 그 재물 때문에 큰 코 다치게 될 거라는 것이. 재물이 결정적인 순간에 자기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는 사실 때문에 경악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만족하기 때문에 은혜를 더 구하지 않는 것이죠. 아쉬운 것이 없는 것이죠. 은혜를 더 갈급하지 않는 것이죠. 뭐 이만하면 살면 되니까 내가 예수 믿을 이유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 찾을 이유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 자는 이미 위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상을 받기는커녕 화를 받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합니다. 세상 쾌락을 나름대로 즐기며 그 쾌락을 기뻐하며 즐거워했던 자들 역시 나중에는 통곡하게 될 것이라고 오늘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 했던 사람들, 사람이 받는, 사람이 주는 그 인정에 목말라 했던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 기겁하게 될 것이에요. 난 너를 도대체 모르겠다. 이거야말로 끔찍한 일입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앞뒤랑 같이 일, 이 번이랑 같이 합쳐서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주의 축복을 받아 누리며 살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의 화를 심판을 받게 살 것인가? 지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모든 것을 누리고 끝장을 볼 것인가? 아니면 이 땅에 감사하면서 저 영원한 세계에서 누리며 살 것인가? 그건 선택의 몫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결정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롭게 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세요. 지금 받을래? 나중에 잃어버릴래? 지금 참을래? 나중에 영원히 누릴래? 지혜롭게 판단하시고 지혜롭게 처신하시고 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은 천국 백성들이 지켜야 할 삶의 기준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제시하신 삶의 기준은 세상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세상은 이것대로 하지 않고 반대로 하죠. 예수님 뭐라고 말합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세상은 어떻죠? 원수를 미워해야 되죠. 근데 여기서 헷갈리지 마십시오. 우리의 원수 사단 마귀는 절대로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타협의 대상도 되지 않습니다. 원, 사, 원수 사단 마귀는 우리를 속이고 거짓말하고 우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자이기 때문에 단호하게 대처하고 단호하게 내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적의 대상이, 여기서 말하는 원수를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대적하고 그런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원수를 사랑하고 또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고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겉옷을 빼앗는 자를 속옷까지 주고 구하는 자에게 그냥 주고 그걸 또 다시 달라고 하지 말고, 이런 사람을 뭐라고 하죠? 세상에서? 바보라고 그럽니다. 딱 바보예요. 이런 사람이 세상에 어디냐? 이렇게 살면은 바보 취급당해. 세상 물정 하나도 모른다 그래. 근데 예수님은 세상 물정을 모르게 살라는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부담이 되고 엄청나게 힘들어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고 얘기하세요. 네가 그렇게 먼저 받기를 원하지 말고 네가 먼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면, 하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과 너희가 무엇이 다르겠냐고 지금 책망하고 계세요. 세상 사람들은 철저하게 자기가 받은 만큼 되돌려 주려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아니, 받은 만큼만 되돌려주면 좋게요. 거기다 플러스 알파를 한다니까요. 한 대 때렸어? 그럼 나는 한 대 반. 이런 식이라니까요. 이게 세상의 법칙이고 원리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라고 그럴까요? 저는 이 부분을 설교할 때마다 아우, 너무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말하면. 제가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못 살면서 그렇게 사시라고 얘기하는 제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저 이렇게 못 삽니다. 못 살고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사세요라고 말할 수 없는 제 입장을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저도 이렇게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너무 부담스럽고 우리가 하기 어려운 얘기를 하실까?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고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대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도대체 이거는 구제불능이고 이건 어떻게 해볼 수가 없을 지경에, 진짜 이런 왼수가 없을 지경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런 원수 같은 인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자기가 얼마나 이 땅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는지를 확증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를 끝까지 붙들고 포기하지 않고 선대하셨어요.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를 그를 위해서 끝까지 참아주셨어요. 구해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는 이 패역한 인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이것저것 다 달라고만 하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위해서 살지 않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이 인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하시고 인내하시고 참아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그 놀라운 은혜 때문에 내가 오늘도 숨쉬고 밥 먹고 오늘도 걸어다니면서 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똑똑해서, 우리가 뭐 한 게 있어서 사는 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제가 오래 살지는 않았지만 제가 지금까지 내린 인생의 결론이고 목회의 결론이고 모든 삶의 결론은 딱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떨어지는 순간, 은혜가 없는 순간, 은혜 아니어도 산다고 하는 순간 나의 삶을 몰락하는 것이고 나의 삶은 끝나는 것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잊지 말고 착각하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갈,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고 앞으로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 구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야 돼요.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잘못하고 패역하고 정말 버릇없이 굴 때도 있지만 끝까지 참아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사는구나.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되겠죠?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지금 받고 있고 받을 것이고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까지 되었으니 우리도 힘들고 어렵지만 너무 어설프지만 애들 장난하는 것처럼 느껴지고 너무 미약하지만 우리도 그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예수님이 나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해보려고 어린애 장난 같지만 그렇게 노력하고 시도해보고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태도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하라고 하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것도 있지만 또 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해 주셨는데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우리 힘으로 그것을 행할 수 없는 걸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내가 내가 아니도록 하셨어요. 내가 내 맨정신으로 하면, 내 옛날 자아로 하면 이렇게 행할 수가 없어요. 원수는 되갚아야 되고, 나한테 욕한 사람은 더블로 갚아줘야 되고, 나한테 손해를 끼치는 사람은 거기다 곱으로 갚아서 원수를 갚아야 되는 게 내 직성이 풀리는 게 이게 나예요.
그런데 내가 웬일인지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았어. 내가 내가 아니야. 어머머머, 세상에 나, 나를 막 꼬집어 보는 거야. 이게, 이게 미쳤나? 왜 이러나 이게 내가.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은혜를 주시는가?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어. 내 마음을 바꾸시고, 내 마음을 고치시고, 내 마음을 감동을 시키시고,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내 삶을 주도해 가시고, 내 말을 표현하게 하시고, 내가 올바른 결정을 하게 하시고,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얘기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이게 내 힘으로 의지대로 하려면 이게 가능한 얘기겠습니까? 못합니다. 저도 저도 못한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늘 수세적인 입장, 누가 나한테 해주면 거기에 리액션 정도를 하겠다, 이런 수세적인 입장이 아니라 공세적인 입장에서 먼저 선을 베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먼저 손을 내밀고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존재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먼저 그렇게 행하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비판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고 용서해주고 또 베풀어주고 또 헤아리거나 판단하지 말고, 그렇게 먼저 행할 때 그 결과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결과는 다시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에게 적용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우리 힘으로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레마의 말씀 삼십육 절 말씀, 너희 하나님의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예수님이 제시하신 삶의 기준은 너무 힘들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에 충실하게 살아왔던 반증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우리는 충실히 따랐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힘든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왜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그렇게 하셨기 때문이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야 하기 때문이고, 또 천국에서는 이렇게 살기 때문이고, 또 성령께서 우리를 주셔서 성령을 주셔서 성령께서 일을 행하시도록 하실 것이기 때문이고, 또 그렇게 했을 때 우리에게 더 큰 유익이 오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상급이 있을 것이고요. 실제적으로도 우리 삶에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그 선으로 우리에게 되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살도록 노력해보는, 은혜로 해보는, 시도해보는 작지만 힘들지만 한 발짝씩 반 발짝씩 해보는, 시도해보는, 주님의 자녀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보는, 성경을 의지해서 시행해보는, 실천해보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하늘의 복 네 가지, 하늘의 화 네 가지, 그리고 천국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될지 오늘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는, 실천하셔서 하늘의 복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팔십칠 장 은혜 찬양, 찬양집 팔십칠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하나님 저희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저희 연약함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삶을 채워주시옵소서. 저희 힘으로 살 수 없는 것 고백하오니 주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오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야. 주 이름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픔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채워주소서. 예수요 예수 채워주소서. 주님, 여러분 무엇으로 여러분의 삶은 마음을 채우시겠습니까? 은혜밖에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인가 채워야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세상의 가치관으로 가득 채울 때 우리는 부요한 자가 되는 것이고 부자가 되는 것이고 배부른 자가 되는 것인데 그 끝은 너무 허망하게 하나님의 화로 끝납니다. 그러나 빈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울 때 주님의 기준에 부합한 삶을 살 수가 있고 하늘의 상급이, 하늘의 은혜가 너무도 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세상의 것들 다 비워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여 외치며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늘의 복을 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로 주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는 자가 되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 세상을 바라보며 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 때문에 핍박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주의 종들과 선지자들처럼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늘의 복이 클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세상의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이미 위로를 받은 것으로 하나님의 상급을 받을 수가 없음을 봅니다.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즐거움으로 배불러 있다면 이미 다른 무엇으로 채울 수 없을 줄로 압니다. 사람의 칭찬에 목말라 있고 그것으로 만족한다면 하나님의 칭찬받을 자리가 없는 줄로 압니다. 이런 자는 화가 있을 거라고 하셨는데 하나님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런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시에 천국 백성들이 지켜야 할 삶의 기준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제시한 삶의 기준은 세상의 가치관과 정면 충돌합니다. 하늘과는 세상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너무나 쉽지 않은 정말로 어려운 부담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 우리 보고 그렇게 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셨기 때문이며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셔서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으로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렇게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관과 정면으로 배치되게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너희 하나님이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하나님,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한 발자씩 되며 이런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채워주시옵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힘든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하나님, 저희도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에서 부요하며 다 누리는 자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굶주려 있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관으로 우리를 채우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부요함으로 우리를 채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저희에게 해주셨던 것처럼 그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도 은혜를 베풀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살면 분명히 손해도 볼 것이고 바보 취급 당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대신 위로해 주시고 하늘의 상급으로 보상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다 죽을 인생이 아니라 여기에서부터 천국에 사는 삶처럼 영원히 살 존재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천국의 가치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 힘으로 이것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힘으로 살 수 없고 우리 힘으로 행할 수 없는 이것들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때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저희 생각으로 가능하겠습니까? 저희는 그런 자가 아닙니다. 그런 존재가 못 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를 바꾸시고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주의 말씀대로 주의 가치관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가 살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사는 복된 인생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행해야 될 모든 일들 잘 감당케 하시고 내일 거룩한 주일 온전히 준비하며 은혜를 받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옆에 간구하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마다 응답되는 역사 있게 하시고 특별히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모두 주님께 맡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외치며 나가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주의 은혜가 감사합니다. 하나님.